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
어제도 저 뭐야 수채구 수채구멍도 아 어떻게 이미 차 있는 데다가 어떻게 이렇게 다 때려부어 다 부을까라는 생각이 첫 번째로 들면서, 두 번째 숟갈통이 숟갈통이 더러운데 막 다 붙어있어.
뭐.
막 더러운 것들이. 와, 이건 헹구가 안 되는구나 아직도. 그리고 저기 식기세척기에 이제 있는 것들도 나는 예전에 형이랑 이제 집안일을 같이 할 때는 약속을 한 게 있어. 헹궈서 넣어서 나중에 설거지를 하는 사람이 불쾌함을 갖지 말자. 어.
음.
와.
내가 안 헹구고 넣었어, 어제?
어?
내가 어제 안 헹구고 넣었어? 응, 응.
근데 이제 여보한테 잘 뭐라 안 해. 뭐. 어, 포기했어, 이제. 말하면 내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근데 이게 내 스트레스가 더 커. 그러니까 각자가 갖고 있으면 각자가 더 스트레스 받아.
음. 아, 그건 나도 그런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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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상대방은 데미지가 별로 없어.
음, 음.
아이씨, 또 지랄인가 보다. 음,
주부로서의 역할이 집안일 말고 또 뭐, 애 키우는 거, 육아.
음.
또 뭐 있을까? 두 개인가, 그거?
주부, 주부. 응, 그렇지. 응, 응.
그 두 개인가? 집안일 아니면 애?
애 아니면 남편인데, 어, 뭐 나는 어차피 뭐 아침 일찍 나가니까 나는, 나는 사실 뭐 아침도 먹, 먹고, 저녁도 먹고, 음, 뭐 그러니까 뭐
응. <laughs> 남편 아예 빼고 있었어, 내가. 근데 나의 지금 주부로서의 포지션은 내, 내가 보고 있는 그거는 집안일, 육아, 그다음에 나는 그, 뭐라 해야 될까?
부수적인.
자기 개발, 그렇지.
음.
수익, 뭐가 수익이 일어나는 뭔가 자기 개발이 있어, 음. 있는데 나는 다른 시간이나 그 청소든 요리든 난 레버리지 할 수 있으면 레버리지 한다. 지금 그 주인 거야. 그 에너지와 그 시간을 거기다가 내가 쏟지 않겠다. 물론 아예 안 쏠, 안 쏠 수는 없지만.
너- 네가 언제 쏟았어?
예를 들면 애들이 설사를 해. 그러니까 단호박죽을 끓이잖아.
음.
언제 쏟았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언제 쏟았어? 내가 막 굶, 애를 굶기고 뭐, 뭐, 못 먹일 걸 먹이고 이러지 않아.
아니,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애들이 설사를 해서 밥을 못 먹고 있으면 죽을 해주는 게, 죽을 해주든 죽을 사오는 건 내 입장에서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거든? 어, 어, 어.
그러니까 오빠는 그래. 근데 나, 아니 너가 뭐를 했냐며 맨날 사오기만 하고 왜 뭘 했냐며. 그래서 죽을 만들었어. 이 얘기한 거야.
아니, 그, 어, 레버리지를 너가 이제 한다는 그 표현을 하는데, 그 레버리지를 하는 그, 그 시간이 많아.
응?
네가 그 소, 소, 소비하는, 너, 너가 자기 개발로 소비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
응, 응,
자, 애들이, 애들이 쟤 여섯 시간을 가고 쟤는 일곱 시간을 가.
응,
너 여섯 시간을 일단 기- 고정적으로 쓸 수 있어, 하루에.
응,
그리고 애들이 하원하고 뭐, 그다음에 뭐 하고 나서도 또 짬짬이 또 너, 너가 하고 싶은 것도 하잖아. 어. 적게 쓴다고 생각 안 해.
응,
너가 자기 개발을 하는데 시간을 적게 쓴다고는 생각 안 해, 난 개인적으로.
응, 응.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네가 자기 개발을 하는 시간을 소비하다 보니 애들한테 가는 건 조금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야.
아니야. 정확하게 말하면 애, 에, 오빠는 적, 적다고 하지만 그 여섯 시간 동안 나는 일단 집안일을 하고 애들 살 거 장을 보고, 그러니까 그게 백 퍼센트 나를 위해 쏟, 쏟, 쏟을 수 없어, 그 시간을 일단.
음,
두 번째, 이제 애들한테 난 부동산 투자 이후로 애들하고 있을 때 나는 들여다보고 있지 않아. 그리고 내가 사- 아침에 일찍, 일찍 일어나서 책 보고 하는 이유가 그거야. 애들하고 그렇게 들여보고 있다고 있지 않아. 그리고 나한테 사실 나한테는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하루에 두세 시간이거든. 나한테 너무 너무 부족해. 너무 부족해. 그 두세 시간이. 그렇지만 느리게 가는 거야. 두세 시간일지라도 그냥 느리게 한다 이거야. 애들이랑 키우면서 하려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내가 목표를 위해 달려갔던 싱글이 아니기 때문에 두세 시간씩 하면서 나는 간다 이거야. 근데 나도 약간 그런 강박이 있나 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집안일 가꾸면서, 그러니까 뭔가 뭔가 드러나거나 인정받지 않아도 왜 그런 사람들 있잖아. 자기 거 가꾸면서 그냥 그지 소소하게 이렇게 아 나는 애들 키우는 게 너무 좋고 응?
음, 음.
집에서 이렇게 뭐 하는 거 좋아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 나는 그게 태생적으로 안 되는 사람인 것 같아. 성격적인 걸 수도 있는데 약간 나, 나한테 그런 강박 약간 음, 생산적이어야 해. 더 뭔가 뭔가 효율적이어야 해. 이런 생- 강박이 있는 게 아닐까 싶어.
네가 일을 안 함으로 인해서 그런 생각을 더 갖게 된 거, 갖게 될 수도 있는 거, 있을 것 같고. 나는 그게 가치가 없다라는 생각을 난 살면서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어.
그러게 말이야.
어, 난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어.
나도 이제 그리고 나도 그랬잖아. 이제 기, 집안일을 할 때 예전에는 진짜 집안일 자체가 싫었거든? 자체가 너무 싫었거든? 근데 그냥 기꺼이 해. 청소도 기꺼이 해. 빨래도 기꺼이 해. 근데 이제 그 자세는 이제 바뀐 거지. 내가 엄마, 엄마를 다시 보게 되는, 엄마 역할을 다시 보게 되면서 그 대하는 자세는 바뀌었지.
또 모르지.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또 어떤 것에 꽂혀가지고 내가 먹는 거에 꽂혀가지고 또 갑자기 뭐 친자연주의 어쩌고 하면서 그럴 수도 있는 거 모르는 거긴 한데.
그냥 그, 그렇게 살아온 게 너무 큰 것 같아. 엄마가 다 해줬던 거야.
음.
다 해주고, 어, 다 해주었던 삶의 생활 습관이 배서, 음.
근데 이런 사람도 있어. 엄마가 너무 희생적으로 사는 거 보- 보아서 그대로 똑같이 하는 딸들도 되게 많아, 오빠. 그러니까 나는 그게 시,
그게 좋았던 사람한테는 그렇게 되는 거지.
그렇지. 싫었던 것 같아. 그게 인정받는 모습을 내가 많이 못 봤어. 저러면 안 돼. 저러면은 아무도 못 알아줘. 내가 어린 마음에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
어제도 스테, 어제도 저 뭐야 수채구 수채구멍도 아 어떻게 이미 차 있는 데다가 어떻게 이렇게 다 때려 부어 다 부을까라는 생각이 첫 번째로 들면서, 두 번째 숟갈통이 숟갈통이 더러운데 막 다 붙어 있어.
뭐.
막 더러운 것들이. 와, 이건 헹구가 안 되는구나 아직도. 그리고 저기 식기세척기에 이제 있는 것들도 나는 예전에 형이랑 이제 집안일을 같이 할 때는 약속을 한 게 있어. 헹궈서 넣어서 나중에 설거지를 하는 사람이 불쾌함을 갖지 말자. 어.
음.
와.
내가 안 헹구고 넣었어, 어제?
어?
내가 어제 안 헹구고 넣었어?
어, 개구리다.
어? 어, 깜짝이야.
개구리가 붙었다.
어, 뭐야?
여보.
들어온 거 아니지?
어, 들어온 건 아니야. 붙어있는 거야, 바깥에.
아니, 왜 자꾸 우리 집에 개구리가 오는 거야?
우리 집만 오겠어?
아니, 물가가 없, 이쪽에 물가가 없잖아. 산이잖아. 산에서 개구리가 내려와? 내려오나?
푹 내려오지. 물가가 있어만 꼭 개구리가 사는 건 아니니까.
원래 개구리 물에, 물에서 살, 살지 않나?
물 근처에 있지.
아니, 근데 그렇게 큰 애, 아니면 수, 수영장에 있어서 물, 물 때문에 오는 건가?
아예 환경이 좋다는 얘기야. 화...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수영장에서 한번 봤어.
아, 그래. 헤엄도 쳐. 잘못 들어가가지고. 근데, 근데 이제 여보한테 잘 뭐라 안 해.
응, 응,
뭐. 어, 포기했어, 이제. 말하면 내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응.
어,
그래, 그, 그 포기하는 건 또 진짜 어때? 받아들여져?
어떻게 해? 내가 오래 살려면 받아들여야지.
음, 맞아. 맞아.
음.
근데 결혼 생활에서 이게 필요한 것 같아. 왜냐면 나도 오빠에 대해서 포기하는 게 있거든?
그래, 맞아.
어, 어. 근데, 어, 어.
너도 나한테 포기한 게 있겠지.
근데 이게 필요한 것 같아, 보니까. 왜냐면 이거 아니면 계속 싸워. 지금 우리가 더 연차가 많은 부부들도 포기가 안 되면 계속 싸우더라고.
맞아. 음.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너무 포기, 포기가 빠른 건가?
아니야, 아니야. 포기를 해야 되는 것들은 포기를 해야 되는 것들도 필요해. 아, 물론, 물론 어, 일정 부분들은 포기를 안 해야 되는 것들도 있지.
음.
근데
그 기준이 뭔, 뭘까?
상대방의 기분을 언짢게 한다든지, 싸움의 단초가 시작된다든지.
근데 충분히 그럴 수, 아니, 우리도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야, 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집안일이 왜 이래? 이게 또 단초가 될 수 있고.
음. 그 대신 그냥 내가 하잖아.
아, 그니, 그니까.
음. 그냥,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간다는 거지. 음. 어차피 상대방이 못하는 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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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 공부할 줄 모르는 놈한테 공부하라고 하면 공부 잘 돼? 공부하는 법을 알아야 하지.
근데 그 공부가 너무 중요한 사람도 있을 거냐? 그지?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포기를, 아, 포기가 안 되나?
아니, 그게 아니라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니까 왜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야.
아니, 마, 그니까 그게, 그게 나는 집안일이고, 예를 들면 오빠는 담배야.
어, 어. 그렇지. 응, 응,
근데 이게 담배는 죽어도 안 돼. 이런 사람 있잖아.
응, 응, 응.
이럴 수 있잖아. 야, 어떻게 애기 아빠가. 뭐 이럴 수 있잖아.
그래, 맞아. 아니, 근데 이게 내 스트레스가 더 커. 그러니까 각자가 갖고 있으면 각자가 더 스트레스 받아.
음. 아, 그건 나도 그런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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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상대방은 데미지가 별로 없어.
음, 음.
아이씨, 또 지랄인가 보다. 음, 이런 식으로 하고 넘어가지.
그래, 결국 자기 스스로를 보호하기에 우리가 포기했다. 맞네, 그거네.
음.
나도 그런 것 같아. 나를, 나, 나를 위해서 안 해. 어느 정도 포기가 필요하네. 돌길. 굿, 좋아.
뭐 이런 것도 있었어. 그러니까 엄마가 뭐 되게 희생적이잖아. 엄마들이라는 사람들이.
친정? 아, 엄마들?
어.
응.
너도 아마 경험을 할 거야. 밥도 차려주지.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엄마, 엄마가 밥은 안 차려주지만 준비는 싹 다 해놓고 나가지. 그럼 내가 알아서 챙겨 먹으면 되니까. 그리고 이제 어머님 집에 들어오시면 또 아니면 너는 공부하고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방으로 또 간식이 들어와.
음, 음.
어. 그러잖아.
어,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뭘 먹어라, 약을 먹어라, 뭐 이렇게 계속 갖다 준단 말이야.
음,
근데 어, 엄마가 아빠를 챙겨주는 모습을 보고 나도 너한테 그런 걸 기대했었나 봐.
음, 음.
어. 근데 몇 번 얘기했지. 그런 거 좀 챙겨줬으면 좋겠다. 안 하잖아?
진짜 머릿속에 없어.
어.
그러니까 그런 게.
그러니까 너한테 얘기 안 해.
음.
어.
그런 부분들은 그냥 잘하는 사람이 하면 되는 거야. 그냥 생각나는 사람이 하는 거고. 음. 그게 뭐 성별이다, 엄마다, 역할에 따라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생각나는 사람이 하는 거지 뭐.
맞아.
그리고 너한테 그런 얘기를 반복적으로 하면 너가 한 두 번, 세 번, 두 번, 세 번은 대충 알았다고 하고 나중에 승질 내가지고 얘기 안 해. <laughs> 어, 나는, 나는 이게,
이게 알면서도 자꾸 그런 소리 하면은 막 짜증이 난다. 사람인지라. 그러니까 나도 알아. 내 부족한 부분을. 응.
아, 알았어. 어.
내 부족한 부분을 아는데 자꾸 건들면 이제 이게 데미지를 먹는 거야. 근데 오빠가 옛날에 그런 얘기 했었잖아. 옛날에 뭐라 그랬더라?
이, 이수, 이수, 이수.
방에 들어가서 봐, 이수야. 오빠가 그런 얘기 했어. 내가 너한테 어느 부부든 자기 치부가 드러나는 게 기분 좋겠냐. 근데 나는 너 앞에서 그거 드러나는 게 괜찮기 때문에 상관없다. 막 이런 얘기 했었지. 그지?
몰라. 기억이 안 나.
아, 술 먹고서 뭐 기억 안 나나 보다.
몰라.
그러니까 어, 부부, 다른 부부들 이렇게 많이 싸우는 이유 중 하나가, 야, 너는 뭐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 비하를 해. 아니면 그 사람을 비난, 비난을 해. 그럴 때 어느 사람이든 음, 다른 사람 앞에서 치부가 드러나는 게 싫잖아. 사람 자체가.
그럼, 누가 좋아.
근데 오빠는 오빠 자체가 나한테 치부를 드러내는 게 그렇게까지 스트레스가 아니라 그랬어. 그게 형아의 도움이 컸, 형아의 도움도 컸고 뭐 그런 얘기 했었어.
아, 그 치부를 인정하는 거지.
그니까.
그 치부를 인정하지 않는 순간, 어, 치부가 치부가 아닌, 아니다, 아니라고 말해봤자 아닌 게 아니야. 나만 아닌 거야, 나만. 어, 나만 아닌 거야.
그렇지, 그렇지.
다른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데 내가 나만 치부가 아니라고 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 어. 뭐, 내 특징 중에 얼굴이 길다. 내가 안 길다고 하면 뭐해, 남들이 길다는데. 어. 그런 건 아무 의미가 없어.
아, 진짜 데미지 일도 안 먹어? 그런 피드백 갔을 때?
치부, 치부라고 생각해버리잖아.
어.
그냥, 어, 그래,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기분 더럽잖아.
그 다음에 공격하지. 그러면 저도, 저도 진 것 같지 않아. 공격해서 이겼으면 이긴 거야.
아니, 그러니까 데미지 먹긴 먹지만 나는 돌려준다?
아, 돌려준다도 있고, 그냥 돌려주기 직전, 전에, 그냥 뭐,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그거야?
인정할 거. 내 스스로 인정할 수 있는 건 내, 내 단점, 내 뭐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많을 거 아니야.
음, 인정. 음.
그런 것들은, 그런 걸 인정하고 이해해야 장점을 더 부각시킬 수 있는 거 아니겠어? 예를 들면 내가 농구를 할 때 음.
그건 맞네.
흥분을 잘해.
어. 어, 단점이지.
음,
근데 집중력은 높아. 승부욕도 높고.
음.
그러면 장점은 장점대로 잘 응, 흥분 안 하게 다스리면서 집중력 있게, 집중도 있게 어, 운동을 하면 농구, 농구를 했을 때 더 좋아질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걸 인정해 놓고 이걸 인정을 해놔야 내가 흥분을 안 하거나 할 수가 있는 거 아니겠어?
그, 아, 근데 그 순간에 인정하는 게 쉽지가 않다니까. 예를 들면, 나도 알고 있어, 내 단점을.
음.
근데 얘기해. 두 번 들어와. 막 이럴 때, 그냥 뭔가, 그래도 뭔가 이게 쑥 올라와.
음.
근데 아직, 그러니까 어떻게 누르냐 이거야.
아니, 다 뭐, 내 나라고 다 눌러주겠어.
그래?
건들면, 건들면 그렇게 되지.
그래, 나는 그렇게 오빠가 우리 엄마랑 나를 흉볼 때 그렇게 짜증이 났었어. 우리 애기 낳고 나서 엄마가 우리 집에 잠깐 있었잖아.
어, 어,
근데 그렇게 오빠랑 둘이 쿵짝, 쿵짝쿵짝 하면서 우리 엄마랑.
음.
<laughs> 근데 그게 내 엄마지만 그렇게 둘이 하고 있는 게 그렇게 짜증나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한번 그만하라고 막 그랬어.
난, 난 너무 놀랬어.
그게 그렇게 짜증나, 그렇게 짜증나더라고. 그때 산후 뭐 그런 거라서 그런 거야. 뭐 호르몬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아우, 그렇게 듣기, 듣기가 싫더라.
아니야, 아니야. 매번 하니까 네가 숨길라 가지고. 산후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 산후는 전혀.
어, 내용을 보는 거야. 어우, 막 이러면서. 나는 아직까지는 내가 그런 레벨까지는 아닌가 봐. 싫어. 듣기 싫은 소리 아니면 싫어.
듣기 소리, 싫은 소리를 한번 미친 듯이 먹어봐야 돼. 어? 임계점까지 한번 들어봐야지. 그래서 나, 나중에 나아지지?
어, 홍수법이라 그래, 홍수법. 심리학에서.
아, 그래.
음.
그래.
아, 그래도 난, 난, 난 역효, 역효과 날 것 같아, 홍수법은.
그 뭐, 두희 형이 막 맨날 뭐라 그래. 그러면, 아우, 이거 한번 때리고 가, 때릴까?
누구한테?
두희 형한테, 아유, 아니, 때릴까? 다, 어, 어.
그 사람을, 상대를? 음.
그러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 어이가 없잖아.
음.
그럼 이제 그만해.
그건 유머 아니야?
아, 유머이기도 하면서, 나, 나도 나, 내 나름대로 그만하라는 제스처인 거지. 어.
음. 아, 두이 그 형이 누구를 까는 거야?
나를, 음, 음.
오빠를? 아, 오빠를.
어, 뭐, 아, 저 새끼 일도 못하고 막. 이게, 이게 농, 그 사람이 농담인데 농담을 되게 진담처럼 해. 그러니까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해.
음.
근데 내가 아니까 데미지가 별로 없어.
음. 음. 음.
근데 이제 과하면 나도 받, 받아 치는 거지.
어, 근데 때린, 때린다 그래?
아유, 이거 때, 그, 때릴까? 때리고 딴 데 갈까? 뭐? 뭐? 때린다고?
상사한테? 어.
그래서 나는 팀에서 불편하게 지내는 사람이 없어. 불편하게. 나한테 뭐 팀장도 마찬가지고, 팀장이랑 대척점을 두고 있는 두희 형도 그렇고, 또 뭐 일부 팀원들도 그렇고. 음.
그럼
아, 어떻게 해야 남의 말, 남, 남이 나한테 뭔가를 말할 수 있게 유도할 수 있는지를 좀 알, 알고 있는 거지.
그게 오빠가 삼십 대 초반이었어도 가능했어?
어.
아, 그래? 그럼 오빠 되게 특이한 케이스 아닐까?
응. 아, 왜냐면 난 내가 사람 만나는데 시간을 굉장히 많이 쓰는 사람이라서 뭐 남의 말을 들어주는 거나 뭐, 뭐 이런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시간 사실 좀 과하게 많이 썼지. 과하게.
근데 기본 갖고 있는 성향도 센 게 있고 오빠가.
음, 음,
그리고 약간 외적으로도 좀 세.
음.
그래서 그런 게 좀 역할이 영향이 있을 거야, 오빠는. 근데 보통 내가 나는 <clears throat> 상대적으로 그런 캐릭터가 아니었기 때문에 나이가 어린 이십 대 때는 그렇게 못하겠어. 근데 내 나이가 먹어가니까 점점 그렇게 되는, 되더라고.
뭐가? 뭐 그렇게 된다는 게 뭐야?
내 할 말, 할 말에 그냥 지르게 되는 거 있잖아.
어, 어.
근데 그게 나이가 지나면서 그렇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 캐릭터가 아니었는데 점점 그렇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
지랑이도 똑같은 말 하더라.
누구?
그러니까 그 어제 나한테 선물 보냈네.
음,
걔도 할 말을 못 하겠다는 거야.
음,
그럼 아, 대부분 못 하고 산대. 넌 운동도 하는 놈이고 주짓수 하는 놈이 왜 그렇게 못해?
음, 음, 음.
걔가 나한테 걔랑 나, 걔가 나랑 같이 일하고 싶었던 이유가 그거였어.
할 말을 하- 잘하니까?
할 말은 하면서 사, 사는 형이다 이거야.
음, 그래. 그건 운동 잘하는 거랑 힘센 거랑 별개인 것 같아.
그 또 내 입장에서는 그 자신감이 있다 이거야. 내 입장에서는 자신감이, 그러니까 외적 육체, 육체적으로 이 내가 뭔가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면 그 행동이 다른 데서 나와.
어떤 자신감이 있어? 음, 음. 육체적으로?
어.
근데 그 사람 주짓수도 하고 뭐 육체적인 힘이, 힘이 있다며.
어.
응, 응,
어, 그런데, 그런데, 뭐, 무슨 뭐 회의하거나 이러면은 되게 조심스럽게 말하는 거야.
응,
어. 굳이 저렇게까지 얘기 안 해도 되는데.
응. 그건 성, 성향 아니야? 육체적인 힘이 아니라?
어, 근데 이제 와이, 여자친구랑 있을 때 그런다는 거야. 여자친구도 마찬가지래. 그게 답답하더래. 그런 성향이 좀 답답하더래.
그래, 그건 느끼어서 깨닫고 바꿔, 바꿔야 돼.
근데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이래. 그러니까 나는 이런 마인드거든? 나는 상대방을 만나서 설령 내가 싸워야 할 일이 생긴다.
응,
근데 그 사람이 누가 봐도 내가 백 퍼센트 지어.
응.
내가 백 퍼센트 져.
오빠가 백 퍼센트 쳐?
어, 내가 백 퍼센트 져.
응, 응, 응.
근데도 내 꼭지가 돌아자. 그럼 일단 붙어야 돼. 어. 그런 자신감은 있어. 어. 맞아 죽는 한이 있더라도. 어.
어, 왜 그래?
음. 아니, 아니, 그런 식의 자신감이 있다 이거야. 어. 그래서 내가 뭔가를 말하는데 어렵, 어렵거나 이러지 않아. 왜 아직도 이래? 어.
뭐, 뭐 그러다 보니 좀 말하는데 나 뭐 그런 거는 전혀 뭐 전혀. 근데 은근히 많아 회사에.
뭐가?
그렇게 말 못하는 애들.
아니, 더, 더, 제일 은근히가 아니라 그런 사람이 더 많아.
응.
원래.
엄청 많아. 그래서
원래 그런 사람 많아.
저 개구리는 가지도 않았네.
응, 좋은가 봐.
어, 그- 그게 좀 놀랬어. 아니, 나 공부 잘하고, 응?
다 잘난 사람들인데.
응.
그래, 맞아. 그런 거랑 상관없어.
그래서 이제
능력이랑 상관없고, 육체적인 거랑 상관없고,
그 이제 나랑 같이 일해야 되는 애도 나이는 몇 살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일 년 반 정도 됐대. 근데 이제 자기는 그런 말을 못 한다고 하더라고. 난 그거 하려고 왔는데요. <laughs>
그거 안 하고 살아서 그럴 수도 있고,
나는 여, 나는 그거 하려고 이 팀에 오는 건데요.
부정적인 표현을 되게 우리가 부정적으로 봐. 우리 사회가.
아 근데 근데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아. 쇼부가 안 나는 방식이거나 극한의 방식으로 얘기하지 않아. 상대방이 그렇게 나오지 않는 이상.
응.
내가.
아, 그렇지. 오빠는 그렇지 않아.
어.
어, 아, 그렇지 않아.
근데 상대방이 상대방이 그런 식의 말투, 어투, 자세면 바로 돌변하지.
그래서 나 오빠랑 결혼 안 했을 거야. 응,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어. 그런 건 있어.
그래서 내가 그래서 책에도 그거 썼잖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분노, 그러니까 분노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표현 자체를 꺼린다고. 그런 문화야. 그럼 안 되는 것처럼 배웠어.
그 대, 대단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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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된 거야.
싸우면 안 되는 것처럼. 근데 오빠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난 그 내 책, 내가 책 읽던 거 중에 싸움이 사랑 얘기라는 거야.
싸움이.
사랑 얘기라고.
왜?
오빠 내 책 안 읽었지?
아니, 아니 다 읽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그거 다 기억하니?
아, 아닌데, 오빠 아닌데.
아니, 너 책에 있는 내용 다 기억해? 너 고삼 때 읽은 건 사회책 이거 말해봐. 씨.
야, 와이프 책이 몇, 몇 장 안, 몇 장 안 돼. 백 장도 안 되는데.
아니 그렇다고 다 읽냐 아냐고. 어제 뭔 일 했는지도 잘.
모든 사랑, 모든 사랑 싸움 이야기, 아, 사랑, 모든 싸움은 사랑 얘기를 자기 내면을 건드려지는 거기 때문에.